안녕하세요. 방사학과에 재학 중인 십칠 학번 위영근.
이공학번 서문다희.
이일 학번 이수빈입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모인 이유가 무엇인가요?
저희가 이렇게 모인 이유는 어, 학과 홍보 영상 찍으려고 모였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주컨정보관 앞으로 모였습니다.
맞아요. 저희 방사선학과는 주컨정보관 삼 층에 위치하여 있는데요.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삼백사 호에서는 주로 이 학년 학생들의 진로영상기술학의 수업과 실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사선학과 하면 대표적으로 일반 촬영이 가장 먼저 떠오르실 것 같은데요. 일반 촬영을 포함한 모든 촬영은 환자마다 체형이 다르기 때문에 각자 취하는 자세가 다 다릅니다. 따라서 촬영을 할 때에는 환자의 포지션마다 기준선이 매우 중요합니다. 저희 학과에는 일반 촬영을 바탕으로 개설된 아띠 동아리가 있습니다.
이거 바륨하고 솔루트하고 생겼다는 거지 이게.
엑스레이의 어떠한 원리를 이용하여 촬영하였는지를 기본으로 하며 촬영한 영상을 포토샵을 이용해 의미를 추가하여 작품으로 제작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초음파 실습실입니다. 초음파는 일반 촬영과 다르게 프로브라는 도구를 통해 진단이 가능한데요. 지금은 복부를 스캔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초음파 검사를 통하여 대동맥이나 간정맥 같은 다양한 해부학적 구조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초음파는 비전리 방사선으로 인하여 인체에 무해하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초음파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삼 학년 교과목으로 지정되어 있는 초음파 영상학 및 실습을 통해 더 자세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교수님을 뵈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방사선학과는 총 여섯 분의 교수님이 계신데요. 저희 여섯 분의 교수님 누가 계시죠, 선배님?
여섯 분이요?
네.
아, 이제 배석환 교수님, 김홍건 교수님, 이승환 교수님, 임창성 교수님, 이제 김기진 교수님, 박명철 교수님이 계십니다.
네. 네, 저희는 그 많은 교수님들 가운데 딱 그 중에 한 교수님하고 인터뷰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그 교수님이 바로 누구시죠?
김영건 교수님입니다.
네, 지금 바로 김용건 교수님께 한번 가서 인터뷰 요청을 해볼게요.
여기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방사학과 교수님을 찾아뵙고 우리 학생들이 좀 궁금해할 것 같은 질문 몇 가지 준비해봤는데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어, <laughs> 그래, 오랜만이다.
네,
안녕하세요. 건양대학교 방사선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김용권 교수입니다.
네. 교수님께 한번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저- 교수님, 방사선학과만의 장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어, 우리 방사선학과는 최, 최첨단 의료기기를 활용하는 학과로 이 기술이 발전하면은 새로운 기기가 최신 최첨단 기기가 새로 나오잖아요. 의료기기도 마찬가지예요. 의료기기도 계속 이제 새로운 진단기기가 나오기 때문에 방사선학과는 기술이 발전하면 할수록 더 이제 부흥할 수 있는 그런 과예요.
아, 그럼 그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 방사선학과 학생들은 주로 어떤 공부하고, 어떤 공부를 하나요?
어, 우리 학과 학생들은 <clears throat> 입학 초기에는 기초의학과 관련된 공부를 하게 되는데 해부학, 생리학, 병리학, 그다음에 의학 용어 등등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학과 설립 목적이 방사선사를 양성하는 학과이잖아요. 그래서 의료 영상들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그 다음에 그 원리를 알 수 있는 기초가 되는 교과목들, 이런 것들 위주로 공부를 하게 되고, 이제 고학년이 되면은 실제로 이제 그 영상 장비를, 영상 장치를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배우게 돼요.
아, 네. 교수님 말씀 잘 들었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방사선학과 학생들이나 방사선학과를 진로하고 싶은 예비 고등학교 삼 학년이나 예비 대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학과는 이제 고삼 학생들한테 하는 얘기니까, 우리 학과는 문이과가 이제 교차 지원이 가능해요. 그래서 문과가 유리하다, 이과가 유리하다 이런 내용은 없어요. 물론 이제 학교 오면은 이제 과거에 어떤 공부를 했느냐에 따라서 그 차이는 조금 있지만, 그 차이는 학생들이 노력 여하에 따라서 충분히 극복될 수 있, 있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건양대학교는 전국에 이제 유일하게 대학병원과 이제 같이 있는 같은 공간에 이제 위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건양대학교 방사선학과는 이제 병원에 있는 방사선사, 현직 방사선사 여러분들하고 학교에 있는 교수님들하고 같이 협조해서 학생 교육에 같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실용, 실무교육 쪽은 이제 전국에서 가장 강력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겁니다.
네, 교수님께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요. 예, 너무 감사합니다, 교수님. 네, 오늘 저희 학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저희 방사선학과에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어서 유익했고 앞으로 배우게 될 실습이 기대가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수빈님은 어떠셨죠?
어, 또한 이렇게 홍보 촬영을, 홍보 영상을 제작하면서 이제 편집하는 과정에서 아직 일 학년인 저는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고, 실제 건양대학교에 진학한 것을 후회하지 않고 오히려 만족스럽게 더 다니고 있습니다.
네, 두 분께서 굉장히 대답을 잘 해주셨는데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학과 홈페이지를 통해 아실 수 있으니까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